크랍. K-팝과 연계한 브랜드K 팝쇼를 축하합니다. 양국 기업인들을 비롯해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 자리에는 특히 양국에서 사랑받는 K-팝 스타 위키미키, 방금 공연 보셨죠? 또 베리베리, 산들, 에일리님, 그리고 세계적인 축구 스타 박지성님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아마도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이 저를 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아마 이분들을 보러 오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모두 어디 계시죠? 팬들 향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태국과 한국 두 나라 국민을 더욱 가깝게 이어주는 원동력이 바로 한류 같습니다. K-팝과 드라마에서 시작된 한류 열풍은 K-뷰티, K-푸드로 이어지며 태국 문화와 만나고 있습니다. 저는 문화와 관광대국 태국이 가진 포용성으로 인해 한류가 태국에서 꽃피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한국 문화를 사랑해 주신 태국 국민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오늘 한류의 중심지 태국에서 한국 중소기업 국가대표 브랜드인 브랜드 K를 론칭합니다. K-뷰티, 생활용품 등 사십여 개 중소기업 제품들이 브랜드 K라는 한국의 국가 인정 상표를 달고 이곳 방콕에서 첫선을 보입니다. 한국 최고의 쇼 호스트 임은웅, 인기 아나운서 박지윤 씨가 브랜드 K를 잘 소개해 주실 것입니다. 참석하신 여러분께서도 이곳에 전시되어 있는 브랜드 K 제품들을 둘러보시고 그 우수함을 직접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간 한국의 중소기업 제품들은 우수한 품질에도 불구하고 독재적, 독자적인 브랜드 파워가 부족하여 해외 판로를 개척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이제 중소기업이 달성한 혁신을 브랜드로 바꿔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엄격한 기준을 통해 브랜드 K를 선정함으로써 양국 소비자들이 믿고 구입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. 오늘 양국 기업들 간의 중소기업 브랜드 K 판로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합니다. 한류를 활용한 양국 유통업체 간 협력을 통해 우수한 중소기업 제품들이 양국 소비자들에게 보다 가까이 다가가게 될 것입니다.
오늘 브랜드K 팝쇼는 양국 경제협력의 무한한 가능성을 확인하는 자리입니다. 경제협력개발기구는 이천삼십 년경 세계 중산층 소비의 오십구 퍼센트가 동남아 소비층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미 아세안은 한국 제이의 교역 대상국이며 그 핵심 국가가 바로 태국입니다. 문화와 관광산업의 허브 태국과 세계적 경쟁력을 갖춘 한국의 한류가 만나며 서로에게 매우 큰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. 오늘 행-, 행사가 양국 경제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한류 경제 공동체로 가는 첫 단추가 되었으면 합니다. 양국은 수교한 지 벌써 육십 년이 넘었습니다. 이제 두 나라는 지금까지의 협력을 바탕으로 문화와 경제가 함께 어우러지는 새로운 시대로 나아갈 것입니다. 오늘 K-팝 쇼가 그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 감사합니다.